네, 이번 시간 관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
이 사주에 관운을 타고나야만 관직에 오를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?
네. 음. 사주에 니는 뭐 나랏밥을 먹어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쓰거든요. 선생님들이 너는 나랏밥을 먹어야 된다, 뭐 해야 된다. 이제 이거는 이제 사주로, 사주 우리가 이제 사주, 우리 무속인들은 이제 일반인들이 알아듣기 쉽기 위해서 사주라는 표현을 쓰지. 우리 그 기운, 어, 조상의 영을 봐서 이 집안의 조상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갈록밥을 먹은 조상이 있다거나 이런 이제 조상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, 이제 알아듣기 쉽기 위해서는 사주라고 하죠. 그런데 우리가 점 딱 볼 때 처음부터 야, 너 나라밥을 먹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. 딱 들어오면 뭐 이런 선생들도 있어요. 아, 당신 공무원이구나. 어, 예, 맞아요. 이런 것도 있고, 혹시 뭐 공무원이 아니세요? 이런 점사도 있고, 그렇지 않으면 어, 어, 당신 나라밥을 먹어야 되는데 뭐 하세요? 어, 저 공무원인데요. 음, 이는 점사 패턴의 유형의 선생들이 세 가지가 있다. 저처럼 무식하고 용감한 사람은 틀리든 말든 뭐든 간에 공무원이지 이라는 내 스타일이고, 또 그렇지 않고 조금은 뭐 눈치 본다는 게 아니라 어, 뭐 다른 선생님 뭐 신령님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또 그런 부분도 있어요. 음, 우리도 인간이다 보니까 인간의 성격 성향이 조금은 아무리 점상이라도 조금은 그게 포함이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그런데 첫 번째, 관운이 없다고 해서 공무원 공부를 해갖고 공무원이 못 된다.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. 제가 볼 때는 왜, 왜냐하면 이 사람은 아무리 봐도 이래 봐도 저래 봐도 공무원 사주가 아닌데 공무원이더라고요.
그런 경우 어떻게 되나요?
예. 죽으라고 공부했다더라고요. 죽으라고. 여섯 번인가 떨어졌다더라고. 구급시험을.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팩트가 뭐냐. 결국은 그 온 이유가 다른 걸 하고 싶어서. 여섯 번이라는 동안 힘들게 공부해갖고 어렵게 들어갔지만은 결국은 사주에 그게 없다 보니까는 안 맞는 거예요. 무슨 말인가 알겠죠? 어, 누구나 공무원이라면 안정적인 직장이고 노후가 보장된 그거잖아요. 큰 돈은 아니지만. 그래도 사주에 없는 걸 자기가 하다 보니까 자꾸 엇나가는 거예요. 다른 개인적인 사업을 하고 싶어 하고, 다른 데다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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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뭐 대기업이나 이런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 들어가고 싶어 하고. 이런 사람들이 관운이 없는데 공무원이 된 사람들의 특징이 하나예요. 지금 이 많은 공무원들도 보겠죠. 보는데, 아, 내가 때려치우고 사업할까? 그냥 다른 거 할까? 이 생각 가진 사람들은 사주에 공무원이 없는 사람들.
무슨 말인가 알겠죠? 나라밥을 안 먹어도 되는 사람.
네.
하지만 나라밥을 먹어야 되는 사람, 관운이 있는 사람이 공무원이 되면 첫째, 직장 내에서 구설 탈 없이 사람들하고 시비 없이 진급될 시기에 진급이 되고 한 단계 한 단계 차츰차츰 순리대로 나간다는 거죠. 그게 차이점이에요.
아, 이해가 너무 잘 됐네요.
예. 그래서 많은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한두 번 떨어지신 분들은요, 점집에 좀 가봤으면 좋겠어요. 솔직하게. 정말 내가 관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 내가 시험 운이 지금 아직 안 열려서 시험이 안 되는 건지 한 번씩은 꼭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이 경제가 불안정하고 사회가 이렇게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박복한 월급이지만 공무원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다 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무식하게 공부만 해갖고 공무원이 다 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절대로.
그래도 이제 관운이 없어도 될 수는 있네요, 일단.
아, 될 수 있죠. 맨땅에 헤딩으로 무식하게 공부 열심히 하면 돼요. 열심히 하면 됩니다. 근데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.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모든 직업이든 내가 들어가기, 들어가기 전까지는 많은 꿈과 희망도 있고 무슨 그게 있겠죠. 근데 막상 내 사주에 없는 일을 하면 불행하다는 거. 정말이에요. 불행하다는 거.
저는 정말 옛날에 그런 얘기 들어봤거든요.
어.
저 있나요, 관운이?
어.
좀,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.
관운이요? 나는 본인한테 관운은 안 보이는데.
아, 그래요?
예. 본인은 그냥 자영업자, 장사꾼, 자영업자. 직장생활도 못해요, 본인은.
아,
뭐 성질이 나빠서가 아니라, 어, 너무 이렇게 본인의 일반인들도 수호신이 있잖아요.
네.
대부분 보면 할머니가 보살펴주고 이렇게 네 수호신은 할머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.
네네.
아니, 본인은 뚜렷하게 제 눈에는 이렇게 장사꾼 할아버지다. 아닌 척해도 계산은 빨라요.
아,
본인. 무슨 말인가 알겠죠?
네네.
어, 본인한테 사기치기 힘들어요.
아,
한 단계 더 위에 있기 때문에. 아무튼 그렇다. 사주는 사주대로 살아야 돼요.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어요. 부모들이 이제 어디서 점 보고 와가지고 이제 자식들 스물 살, 스물한 살 마음 못 잡고 하는 아들한테 아가 이제 나중에 안정적이어야 되니까 점집에서도 그 말 안 하는데도 야, 니 공무원 꼭 돼야 된다더라. 공무원 꼭 돼야 된다더라. 이제 인간의 마음이고 부모의 마음이죠. 그게 행복한 게 아닌데. 무슨 말인가 알겠죠?
네.
애가 공무원 시험을 치고 떨어졌는데도 어, 점집한테 야는 관운이 없다, 공무원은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도 부모의 마음에서는 안정적인 생활을 원해서 니 요번에는 내년에는 꼭 된단다. 조금만 더 열심히 해란다. 그게 오히려 애를 조지는 수도 있어요.
네, 좋네요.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